안녕하십니까. 양수역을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오늘도 수능 일 위 어, 문호리로 가는 김에 우리 또 어, 한 분 모시고 지금 또 여행을 떠나고 있습니다. 왠지, 왜냐면요, 제가 어차피 지금 촬영을 한번 하고 싶어가지고 가는 길에 우리 선생님 같이 동행을 합니다. 아, 오늘 날씨가 정말 따뜻하고 진짜 좋네요. 날씨가 계속 따뜻합니다. 눈이 올- 어제는 날씨가 좀 흐렸거든요. 여기는 철, 전철이 지나가는 철도 고령진 마을입니다. 아, 저, 오늘은 구름이 한 점도 없네요. 그죠?
응, 응.
구름이 있어야지 멋있는데 하늘에. 저는 구름이 있어야지 왠지 부자가.
그거 지키는 거야?
네네네. 어, 목소리도 다 찍혀요.
아, 아,
어, 괜찮아요. 좋아요. 이- 다음에 오실 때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지키려.
네. 너무 좋아요. 그죠?
아, 참,
세상 좋죠?
참 좋네.
소종부용리입니다. 여기가 지금 우리 아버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 수능리 뭐,
세상이 좋고도 마하고 마한 놈들이 있지만, 아유, 사람은 그러니까 웬만한 사람을 만나면 뭐 어떤 거 해주지 말어.
네네네.
절대.
<laughs> 역시 아버님이시라서 어, 인생을 살면서 어, 누구한테 속지 말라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남자도 뜯어먹으려고 그러는 놈들이 있지.
음,
사람은 평건하게 서로 도와가면서 살아야지.
아, 진짜 맞습니다.
응. 이거를 조금은 그냥 뜯어먹으려고 그러고 그러면 못 쓰는 거야.
음, 네네, 맞, 맞아요. 정직하게 살아야죠. 그죠? 서로 돕고.
응.
근데 세상이 그냥 서로 좀 그런 게 있어요. 그죠?
응.
아, 오늘 날씨가 진짜 날씨도 좋고, 우리 완전히, 아, 그날 막 그 마을에 가서 제가 너무너무 반했습니다.
응.
그래서 오늘도 기꺼이 제가 이렇게 모시고 나왔습니다.
아유, 너무 좋아요. 너무 조용하, 조용해서 좋죠.
어,
조용해서 좋아요.
예,
음. 어, 정찬선 묘소?
예,
정찬선 묘소?
여기,
어, 이 속에 보리가 있네. 어떻게 비닐하우스 속에 보리가 있죠? 아버님, 비닐하우스에 보리가 심어졌네.
응. 벌이, 아,
어, 왜 보리가 심어졌어, 지금? 익었는데?
내년 봄에 이게,
아니, 보리가 알갱이가 있는 거 팼어, 벌써.
아,
패가지고 다 시들은 건데? 신기하다. 이따 오면 사진 한번 찍어볼까? 옛날에 육이오 때 배고파서 밥도 막 굶어 보셨어요?
예?
배고파, 어, 옛날에 어, 쌀이 없어서 배고파 보셨냐고, 배.
예. 아유, 배고프나마나 풀 뜯어 먹고 살았어, 풀.
어, 여, 여긴 농사가 없었어요?
예. 이게 왜 그러냐면 그때 외정 때
음, 외정 때.
아주 그냥 그 일본 놈들한테 그냥 버리 같은 것도 심어놓으면 그것도 즉 묻어놓는 거 찾아서 뺏어가고
네네네. 다 가져가 버렸어요? 음, 세상에. 그 양식을 다 뺏겨버렸군요.
아주 뭐 저런 데 가서 호밀 같은 거 갖다 먹고 쌀 주고 그때 세상이
음, 일제시대 삼십육 년이나 됐잖아요. 아유, 정말,
내가 그 전에 장사를 안 해본 게 없어.
어, 장사를 하셨군요.
보따리 장사도 해보고, 응?
네. 어디서요?
응?
어디서?
아이, 집게서 서울 가서 뛰다가 돌아다니면서 팔고,
네. 어, 행상을 하셨군요.
어.
어머나, 그러셨네. 와, 이 벚꽃길 너무, 음,
처음에 참 고상 무척했어.
네네.
우리 어머니가 <coughs> 내 막내 동생이 지금 팔십이 넘었는데 세 살 먹어서 돌아가셨거든.
네. 어, 어머나.
그걸 내가 업어서 길렀어.
없고 장사도 해야 되고 그랬, 음, 어, 어, 누나가 없었어요?
등허리. 에?
누나가 없었어.
에?
아들만 있었어요?
에?
누나가 없었어요, 누나.
누, 누나가 어, 일찍 돌아갔어.
딸이.
딸이 하나 있었는데.
음, 음, 그래서 업어서 그렇게 길렀어요.
예. 그래서 내가 업어서 길렀어요.
네.
근데 지금 팔십이 넘었어.
지금 같이 살아 계신 거죠?
예.
어이구. 어디 사세요?
여주.
멀리 사시네.
예. 또 둘째 동생은 분당 살고, 예, 셋째 동생.
음, 분당. 음, 네, 네.
우리가 오형제 했었는데 형님이 일찍 돌아가고 지금, 지금 삼형제가 남았어요.
네. 음, 어머나.
내 동생이 한 서너 달 전에 돌아갔어요.
어,
나보다 먼저 돌아갔어요.
그래. 아버지가 지금 아흔셋이니까. 음,
그 우리 조카 며느리가 군의원이거든.
네네.
어.
그러면 장사를 언제까지 하셨어요?
예, 윤,
여기는 모강, 모강골. 여기가 왜 모광골이라고 그래요?
예?
여기가 왜 모강골이에요?
그 전에 그렇게 지어놨으니까 뭐
모강리. 어, 뜻은 없고, 그냥 이름. 진짜 오늘 깨끗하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우리 또 아흔 지금 세 연세 아버님하고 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 얘기를 하는데 일제시대 때 곡식을 다 밖에 땅속에 묻어놓은 것까지도 다 파서 가져가 버린 바람에 풀 먹고 살았다고 합니다. <laughs>
옛날에 내가 <clears throat> 새마을 지도자하고 그럴 적에
네. 네네.
새마을들을 칠 년을 봤거든.
아이고. 그래도 고향을 떠나지 않고 지키셨네요.
예.
음.
그래서 그때는 아주 그런 걸 하면 좋았었어요.
네네. 혜택이 막 좋아,
양평 가면 그냥 무슨 선거 때문은 상을 차려놓고 그냥
대우를 해주고, 음, 대접하고,
어, 어, 먹고 그랬는데 지금은 그런 거 먹다 걸리니까 하지만 그때는 막 먹었거든.
아, 그래도 가난한 시절이니까 먹는 거 이렇게 대접하면 최고죠.
예.
그때부터 비리가 있었군요.
예. 군대 갔다가 내가 이 년 삼 개월 만에 제대를 했거든.
음, 원래 삼 년 아니에요?
예?
삼 년 아니에요? 군대?
예.
군대가 원래 삼 년?
예.
음,
근데 그 참전용사로
어,
외장, 그 전장 때 그랬으니까.
네네네.
아니, 그때 한참 전장을 하는데
네.
훈련을 제주도서 받았는데 제주도서 받아서 막 받고 이제 배치를 하는 거야.
네네.
그때 한참 전방으로 끌려가는데.
어, 육이오 때.
예. 그런데 우리 집에 그 김은호라고 우리 집 밑에 살았는데 그 정부에서 배치를 하려고 나왔는데 그 사람이 빼돌려가지고
음,
제주도서 근무하고 부산서 하고,
어, 좋은 데로 데려간 거예요?
예. 그 전방을 안 갔지.
음, 전방에 가면 위험하죠.
예.
어쩐지 우리 아버님이 참 매너, 음, 예, 음, 걸어갔죠, 옛날엔.
옛날에 여기를 새벽에 팥거, 팥이나 콩을 지고 걸어 넘어 댕겼어요.
어머나, 어, 이 고개를,
예, 옛날에. 그 청량리 거정 갖다 팔았는데
아이고,
여기 깜깜하냐 그냥 그
길도 없었잖아요. 이런 길이 아니죠.
길도 없었어요.
오솔길이죠, 오솔길.
소로길.
음, 소로길.
이 거기 넘어가면 그냥 개구장가로 길이 나서 미 벌써 그만 그냥 뭐 무섭고 그때 길이 없었지.
음, 예, 예. 어, 여기 고개가 진짜 높긴 높다. 아, 옛날 이 길에 그 파치를 이고 이 길을 가서 청량리까지 가서 그걸 팔았답니다.
이거 이, 이 고개를 내가 그때 새마을 지도하자 하고 그럴 적에 이걸 뚫었는데
네. 음, 어.
여기서 포크레인가 일을 하는데 이 그전에는 서랑에다 뭐 저거를 하고 그랬거든.
네네. 어, 맞아. 이 고개가 터널이 없을 경우는 굉장히 높네요.
그런데 그걸 안 하는데 그냥 이게 내리 눌러서
그죠? 어, 산꼭대기라서. 사고 났어요.
고사 다시 지내고,
어, 아이고, 이 터널이 역사가 있네. 우리 또 아버님한테는, 그죠?
응.
어, 어,
여기서부터 수롱이거든.
네네. 모광리 고개를 딱 넘어서니까. 그런데 진짜 울고 넘는 모광리 길이네, 아빠.
응.
응? 아이고. 높긴 높네요.
응?
여기가 높아.
높아.
어. <laughs>
여기 말도 나와?
네네, 그럼요. 우리가 말하는 게 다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재밌는, 예, 재밌는 얘기 많이 해주세요.
여기?
어, 그래서 토끼는 안 나왔어?
어,
호랑이는 없었어요?
어?
호랑이, 토끼 없었어요?
응.
호랑이 없었어요?
소란이?
어, 예, 예, 호랭이.
호랭이? 옛날에 있었지.
여기에 뭐뭐 있었어요?
응.
멧돼지. 멧돼지는
멧돼지, 호랭이, 뭐,
호랭이 물어가네. <laughs>
길이 없었으니까는 그냥.
네. 지금도 멧돼지가 많잖아요.
응.
와서 배추 다 뽑아버리고, 고라니도 많고.
응. 그럼.
와, 아버지 오늘 집에 금방 와버렸네.
응.
아빠랑 소나기 마을 갈까?
응.
아버지 소나기 마을에 가봤어요?
그럼,
황순원의 소나기 그 문학관에 가보셨어요?
응.
어, 너무 좋, 잘해놨죠? 근데 좀 약간 심심하긴 하지만 오늘 온 김에 거기 소나기 마을 좀 촬영 좀 하고 갈까요?
여기서 닭도 튀겨.
음, 소나무 숲.
그 닭 하나 튀겨가지고 갈 거래.
아이고, 어, 음.
시간이 걸려, 그래.
아버님 드시고 싶어서?
응?
아버님 드시고 싶어서?
응.
그러면 다음에 어, 제가 닭 한 마리 사드릴게요.
응.
응?
응.
예, 다음에 오실 때 그렇게 먹고 싶을 때가 있어요.
응.
그죠? 이 시골에 있으면 다 궁금하지.
이쪽으로 가.
네네. 이제는 알아요. 아, 아버네 집 다 안다. <laughs> 아, 마을이 하도 예뻐가지고 오, 욕심나.
어,
다음에 아빠네 집이 그 마당에다가 집 짓고 살지도 모르겠다. <laughs> 진짜 너무 위험해. 뭐, 욕심나요, 진짜 여기에. 왜냐면 여기 인터체인지도 조금 전에 그 고개 넘어오기 전에 그 고가가 고속도로 그 인터체인지가 생겼어요. 그래서
내일은 한번 만나야 돼. 어, 여기 하지 말아야. 응.
그럼 우리 아, 뭐 <laughs> 우리 아버지 네네 저기 꼭대기 있는 거.
저기, 저기, 우리 집.
저 꼭대기도 멋있다, 아빠. 한울마을도 있네.
어.
한울마을. 예쁘다.
동네가 깨끗하지.
예. 햇살이 쨍 하니까 어, 저기 아빠네.
응.
저기 여기네. 딱 정면에 보이는 집이잖아.
응?
저기 태양열 주택이시네요.
응. 응.
응? 태양열 주택.
응.
아버지 저기 잣나무예요?
응?
잣나무?
응.
어, 집이 지금 여기서 보이거든요.
응.
어, 어디냐면 이 집이에요. 아버지 집이.
응.
여기 이 집이에요.
응.
맞죠? 근데 이게 잣나무예요?
맞아. 응.
잣 열려요?
응.
와, 정말.
참 피 나오네, 그게.
음. 이제 레비를 안 트니까 시끄럽지도 않고, 저는 오늘 또 우리 아버님 여기 모시다 드리고, 제가 마스크를 가져왔나 안 가져왔나. 수능 일 위 구판장까지
응.
여기 일단은 여기서 끊겠습니다. 저기 아버지 저 보니까 여기서 내려요.
여기서 돌려.
동네 꼬마 녀석들 줄줄도 모르고. 음, 어르신들을 어머, 엄, 어르신들 계셔가지고 쳐다보니까 저기서 내려드려야 되겠다. 그죠?
여기서 내려야 돼.
음. 그러니까 여기서 아빠 여기로 올라가셔.
응.
어, 여기로 계단.
아니, 저리 가.
여기로 여기로. 어. 여기 어, 다른 어머니 계셔갖고.
응. 여, 여기서 내려.
네네. 제가 문 열어드릴게요. 우짜. 아빠의 지팡이.
애썼어.
아이고, 괜찮습니다.
어. 아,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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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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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아가지고.
아,
어, 괜찮습니다. 오케이.
야, 그 창고 놨네, 아주.
두두두두두두. 완전 서비스입니다. 서비스. <laughs> 은하
그 사람들.
알겠습니다.
갑니다. 아, 이제 임무를 마쳤습니다. 저는 뭐 어디로 갈까? 우리 문호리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coughs> 오늘은 이 순흥리 온 김에 전날 소나기 마을만 내려갔는데 소나기 문학관을 한번 답사를 해볼까요, 여러분? 저번에는 가면서 바람이 많이 불어서 그 낙엽이 그 언덕에 막 쏟아져 내리는 그 풍경이 진짜 너무너무 아름, 아름다웠습니다. 오늘은 양수리 오일시장이에요. 그래서 어, 그 도루묵? 도루묵을 아까 우리 민사장이 사놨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도루묵 구이를 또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유, 정말 그냥 계속 먹방입니다. 조금 전에 우리 어르신께서 어, 제가 어르신 버스 타고 가시는 게 힘드실 것 같아서 제가 모시고 저번에 한번 왔기 때문에 두 번째 마을 회관까지 구판장까지 모셔다 드렸습니다. 저번에는 집까지 마당까지 갔잖아요. 그런데 오늘은 음, 서울에서 손님이 오셔가지고 마을 구판장까지 모시다 드렸습니다. 아이고, 그런데 지금 구십 이제 네 돼가신 넷이라 그러셨나? 옛날 그 어, 청년 때 군대 갔던 얘기까지 다 하세요. 정말 어린 시절 남동생 어머니가 세 살 때 돌아가셔서 업어 키웠던 그런 얘기까지 정신이 너무 맑으시고, 아까도 말씀 들으, 들으셨죠. 사람은 항상 누구를 이렇게 남자들 조심하라고 <laughs> 어, 이렇게 막 음, 뺏기고 그런 거 하면은 안 된다고 그렇게 말씀을 또 자식 같잖아요. 진짜 딸, 어, 아들, 아들, 뭐 아들, 자식이나 마찬가지죠. 그죠? 진짜 저도 그냥 아버지 같은 마, 마음이죠. 진짜 건강하시네요. 세상에 저렇게 구십사까지 또 정신이 저렇게 맑으시고 걸음까지 걸으시고 그러니 진짜 어, 그런데 아버님한테 여쭤봤더니 담배도 안 피시고 술도 아직까지 한 잔도 안 먹는다고 그러네요. 피부도 굉장히 고우시고 이렇게 맑으십니다. 그런데 이제 어, 우리가 양수리에 계신 어르신들 보면은 연세들이 굉장히 높으신데 다 건강하세요. 그게 공기 좋고 물 좋아서 그런 거 아닌가. 엊그제 이제 아시는 선배님들하고 그런 얘기를 했어요. 어쩌면 그렇게 정신들이 다 맑으시고 좋으시냐고 그랬더니, 아, 저 양반이 어, 나보다 세 살 위야. 그런데도 아주 걸음걸이도 다 잘 걸으시고 진짜 건강하세요. 복입니다. 진짜로. 우리도 그렇게 곱게 늙어가야 될 텐데 말입니다. 이렇게 산이 바로 이렇게 붙어있는 저기는, 저기에는 이렇게 그늘이 지면 금세 조금 음지가 돼버리죠. 어머, 개울가 저기도 참 예쁘다. 아, 산들이 너무너무 예쁘죠. 여기에 이번에 코로나 이후에 오늘 와보니까 여기가 집이 너무 많이 생긴 거예요. 사람들이 그 서울이 조금 무서워서 다 도망을 <laughs> 오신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잘 오셨어요. 정말 처음에 망설여서 그렇지 와서 보면 특히 양수리는 서울이나 <gasps> 와, 이 집이 너무 예쁘다. 노란지 진짜로 너무너무 좋습니다. 와, 볏짚, 논의 볏짚 너무 예뻐요. 다 세워져 있어요. 아, 이걸 보고 황순원의 그 집을 만들었, 만든 것 같습니다. 어머, 너무 재밌다. 어, 엇가리, 얼가리, 엇가리라고 그러죠. 엇가리처럼 다 여기 위에 몽둥이를 위에만 묶어서 전부 다 세워놨습니다. 옛날에 장독대 항아리도 그렇게 덮어놨거든요. 용마루처럼 만들어 짜가지고 너무 예쁘게 그 장독대도 그 아버지들의 솜씨가 저 되게 정말 그 항아리 그 주변으로 용마루처럼 탁탁탁 엮어가지고 정말 예쁘게 항아리를 진짜 모셔놓은 것 같아요. 와, 오늘은 구름 한 점도 없지만 진짜 티 한 점 없이 맑고 깨끗합니다. 와, 진짜 너무 행복하다. 진짜 이런 조용한 길을 그 차도 하나도 없습니다. 제 뒤에도. 황순원의 소나기 마을 너무 서정적이죠. 이런 마을에 정말 그, 음, 내가 무슨 저번에 거기가 어디야? 충청도 그 나무사로 갔던 그곳에 육영수 사님도 계시고 그 또 그 시인님 갑자기 이름 생각이 안 납니다. 향수 불렀던 시인님 생가도 정말 가보니까 너무 아름답고 진짜 너무 좋았어요. 진짜 오늘 어떡할까요? 지금 소나기 마을을 지나고 있는데 한번 돌아보고 갈까요? 어떡할까요? 진짜 주차, 어, 여기를 주차를 해서 아홉 살 황순원전 한국문화예술 선정 작고문인 선양사업선정. 어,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가? 황순원 문학관이 차량을 진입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지금 음, 공사를 하는 것 같네요. 보고 저기 하면 그냥 내려가겠습니다. 건물을 짓는 건가? 어떻게 되는 거지? 오, 저번에 왔을 때 여기 아무것도 없었는데 오늘 우와, 완전 산꼭대기군요, 완전. 일단 여기까지 끊겠습니다. 죄송합니다.